안녕하십니까, 동물의 정원입니다. 자, 어제 삼겹살을 먹다가 좀 상추가 남아가지고 우리 동물들 좀 주러 왔는데, 우리 쿠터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풀, 초식성이 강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 야외 방사장에는 좀 이렇게 부레옥장 같은 거 많이 키우는 편인데, 번식하는 속도하고 먹는 속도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부레옥장 같은 거 올려놓으면 엄청 맛있게 다 먹고 없애버리죠. 자, 이제 곧 여름이 돼서 빨리 야외 방사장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상추. 자, 거북이가 아니야, 니까 아니야. 자, 우리 코카토 친구도 하나 먹어. 엥? 자, 우리 상추. 상추. 자, 쿠터들이 크면 클수록 풀을 좋아하죠. 자, 그 중에서도
아빠 배가 났어.
정원이가 났어?
응.
자, 우리 정원양이 옆에 왔네요. 자, 정원이도 상추 하나 줘. 어이, 이제 그만 주자. 자, 우리 상추를 쿠터들이 어떻게 먹는지 한번 봐봅시다. 정원아, 이거 가져와. 고마워요. 자, 상추를 주면 다 좋은데 이게 찌꺼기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가끔 요각이 입수구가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추 같은 거 준 다음에는 뜰채 같은 걸로 한번 찌꺼기들을 건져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잘 먹죠. 또 잘 먹고 많이 먹습니다.
엄마 이거 엄마 이거 하루 먹어. 아빠.
어?
엄마 이거 하루 먹어.
멍멍이가 상추를 먹는다고?
응. 아빠.
먹으라고 그래? 자, 이쪽에서도 다음에는 삼겹살이랑 같이 줘야겠네요. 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먹어. <laughs> 정원아, 이리 와봐. 여기다가 안녕 한번 해봐.
안녕.
또 안녕 해봐.
안녕.
다 따라해봐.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